호세아 사 장 일 절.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뒤를 이음이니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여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네 어머니를 멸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슬픈 내용입니다. 패역한 길에서 돌아서지 않으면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일 장 일 절에 보면 유다의 네 왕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가 활동했을 때 있었던 선지자였습니다. 호세아는 북왕국 사마리아에서 활동했고 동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는 남왕국 유다의 이사야 선지자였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은 멸망과 패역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메시지를 증거했지만 그들은 결코 하나님에게로 돌아오기를 거부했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 땅에 있는 유다 땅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잠시 잠깐 하나님 앞에 돌아왔습니다. 그 이유는 북왕국이 멸망당했기 때문입니다. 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전하기가 이제 충분하지 않았는지 하나님께서는 특단의 이 시청각 교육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돌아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심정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선지자는 고멜이라는 장녀와 결혼했습니다. 고멜은 정숙하지 않은 여성이었습니다. 끼 많은 여성, 사교계의 여성, 왕성한 남, 남성 편력을 갖고 있었던 여성이었습니다. 그 여성과 결혼하라고 말하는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했던 호세아는 정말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그 여성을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너는 음란한 여자를 만나서 음란한 자식을 낳아라. 이스라엘이 나를 버렸다. 그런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설교를 준비하면서 음란한 여성은 이해가 돼요. 자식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는 말인가?
그들이 선택한 것도 아닌데. 그런데 이 말씀을 읽다, 읽고 묵상하다 보니까 호세아가 남편을 떠나서 이 남자 저 남자 전전긍긍하면서 그 아이들이 호세아 선지자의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음란한 자식이라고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고멜이 부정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를 무조건 그녀를 다시 데려와서 사랑하라 말씀하셨어요. 세 명의, 두 명의 아들과 한 명의 딸을 낳는데 도망가버린 그 여성을 다시 데리고 왔습니다. 근데 그 여성이 얼마나 비참했는지 자기 자신을 팔아버렸어요. 하나님, 호세아 선지자가 그 아내를 사오기 위해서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을 이제 그 한 호멜 반을 값을 치르고 그 사왔어요. 은 한 개가 당시 한 달 월급입니다. 사사기 선지자 선, 사사기서를 보면 유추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열다섯 개면 십오 개월치 연봉입니다. 보리 한 호멜은 당나귀가 나를 수 있는 그 보리의 무게가 한 호멜입니다. 그렇게 따지고 보면 적어도 십오 개월치 월급은 넘고 이 년치 연봉은 뭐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일 년에 삼천만 원 번다면 육천만 원을 주고 그 음란한 여성을 사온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한 특별한 사랑이었습니다. 호세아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시는 탓에 감내하는 마음의 고통을 잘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그, 그 음탕한 여인과 결혼하라는 말씀을 하셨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 관계가 결혼 관계에 비유하면서 이야기한 거예요. 이 책엔 마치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듯이 하나님께서 그 택한 백성들을 사랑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당시 어떤 일이 닥쳐도 죽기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복종하겠다고 약속했는데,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 정착하자 하나님의 언약, 맺은 언약을 헌신짝처럼 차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호세아서의 이야기입니다. 일 장에 보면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음란을 제거하고 음행을 제거하라고 강력하게 말씀하시고 명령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지자의 메시지가 그저 귓가에 울려 퍼지는 메아리에 불과했습니다. 우상 숭배에 빠졌고 음란에 빠졌습니다. 수치를 모르는 백성이 되었습니다. 번번이 우상 숭배에 빠져 하나님을 거부했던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돌아오라. 삼 장의 말씀입니다. 돌아오면 소망이 있고 돌아오면 회복이 있고 돌아오면 축복인데 사 장에 가서 하나님이 경고하는데 끝까지 돌아오기를 거부합니다. 결국 북왕국 이스라엘은 멸망당합니다. 그때 멸망한 사마리아는 이 신약시대에 와서 이 그, 그 땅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멸시와 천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돌아오기를 거부했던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이 그 회복을 약속하셨건만 선택은 그들의 몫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하는데 딱 하루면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애굽의 사고방식, 우상 숭배와 애굽에 찌들어 있는 그 백성들의 마음속에 있는 애굽식 사고방식을 빼내는 데는 사십 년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사십 년이 걸려도 그들에게서 이 사악함을 빼내는 데는 성공하지 못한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다 죽어가고 그리고 이 하나님을 멸시하고 목이 곧은 백성이 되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한 이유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바로에게 찾아가서 내 백성을 내놔라, 우리가 이 땅 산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애굽에서 나와서 그들은 예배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예배를 거부하고 예배를 무시한 백성들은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보세요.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다. 그런다 그 땅에 있는 것은 속임수와 저주와 살인과 도둑과 간음과 포악한 피가 그 땅에 넘쳐난다. 이것은 에, 북왕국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 사회에 이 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땅에 진실이 있나요? 인애가 있나요? 사랑이 있나요?
모르겠습니다. 이 땅이 간음과 저주와 살인과 도둑질과 포악이 가득하다고 하나님은 경고하고 있는데, 이 죄악 때문에 북왕국이 멸망했고 영원히 회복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땅을 보면 오늘 아침에 이 말씀 묵상하면서 도대체 이 나라를 어떻게 하시렵니까, 주님? 우리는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남을 속이고 빼앗고 도둑질하고 그리고 범죄자들을 지지해주는 그런 이 땅, 북왕국 이스라엘과 똑같습니다. 오 절 말씀에 보니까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들은 밤에 넘어지리라. 그래서 마지막에 네 어머니를 멸하리라. 이 어머니는 이스라엘 그 나라를 말합니다. 다 넘어졌어요. 이 땅 백성들이 넘어졌습니다. 그래서 범죄한 사람들을, 아주 사악한 사람들을 아낌없이 지지해주고 있는 이 땅은 하나님의 심판이 눈앞에 있는 그런 땅이 되었지 않았는가 생각됩니다. 러시아의 작가 솔제니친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 인간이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라는 강연에서 소련에 불어닥친 대항의 재앙에 대해서 이렇게 그는 이야기했습니다. 약 반세기 전 어렸을 적에 나는 러시아에 덮쳐 몰락하게 만든 커다란 재앙에 대한 이유를 나이 드신 어른들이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다. 이 커다란 재앙은 러시아 혁명입니다. 러시아 혁명이 일어난 일은 어른들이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일어난 일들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어른들이 한숨 지었다는 이야기예요. 그 이후로 지난 오십 년간 나는 러시아 혁명사에 대한 연구를 해왔다. 그런 과정에서 수백 권의 책을 탐독했고 수백 명의 사람들의 증인들을 만났고 그리고 러시아의 혁명의 잔해가 남긴 잿더미 속에서 그것을 정리하면서 여덟 권의 책을 썼다. 그러나 오늘날 누군가 나에게 육천만 명이나 되는 우리 백성들을 삼키고 간 처절한 혁명의 주인, 주요 원인을 간결하게 말해달라고 한다면 나는 다음과 같은 말을 반복할 것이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 없는 백성, 그래서 육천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죽었고, 하나님이 없는 삶이야말로 수용소로 가는 첫 번째 발걸음입니다. 솔제니친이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이십 세기가 앓고 있는 근본적인 병이 무엇이냐고 누군가가 나에게 묻는다면 다음과 같은 말을 반복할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그 이유 때문에 모든 일들이 일어난 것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 보세요. 인간들이 앗수르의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와 회개해야만 합니다. 선지자가 뭐라고 경고합니다. 슬퍼하라, 죄를 슬퍼하라. 그렇지 않으면 멸망할 것이다. 준엄한 경고. 그 경고에도 불구하고 북왕국 이스라엘은 끝까지 회개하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멸망이 찾아왔습니다. 이 경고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죄에서 돌이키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심판은 이 땅에 반드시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선지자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경고하는 거예요. 이 땅의 법 질서가 무너졌습니다. 사악한 사람들이 질서를 세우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남은 것은 심판이에요. 솔로몬 죽고 난 다음에 국토가 두 동강이 났습니다. 오늘 우리는 북왕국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열두 지파에서 열 지파가 북왕국 이스라엘의 영토가 되었어요. 이 남왕국 유다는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인데 예루살렘이 있는 곳은 산지입니다. 나머지 열 지파는 평지, 비옥한 땅에 백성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북왕국 이스라엘은 첫 왕 여로보암 때부터 하나님을 거부했습니다. 남왕국의 축복은 그곳에 성전이 있었다는 거예요. 북왕국은 성전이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남왕국은, 유다는 땅도 볼품없고 사람들도 많지 않았지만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했습니다. 그러니까 남왕국 유다는 끝까지 명맥을 유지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왕들과 선지자들이 계속해서 일어났는데, 처음에 북왕국 이스라엘은 화려하게 시작했는데 하나님을 성전이 없는 그 백성들, 하나님을 떠난 그 백성들 끝까지 하나님을 거부하다가 멸망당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패역한 길에서 돌아서라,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결국 돌아오기를 거부한 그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셨습니다. 오 절 말씀 보세요. 내가 네 어머니를 멸하리라.
이 경고는 지나간 이스라엘에 대한 경고로 읽고 책을 덮어버린다면 저와 여러분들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 대한민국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패역한 길에 돌아, 들어섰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거부할 때 하나님의 심판은 준엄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오해합니다. 하나님이 아무거나 무엇이든지 할 수 하면 다 인정해 준다고 하나님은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조건 없이 받아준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줄 거예요. 염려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게 교회에서 듣고 사람들이 자주 듣습니다. 하나님이 조건 없이 우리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나요? 아니에요. 조건 없이 받아주지 않습니다. 아나니아 삽비라 보세요. 조건 없이 받아주었나요? 가인이 제물을 바쳤을 때 하나님이 조건 없이 받아주었나요? 회개하지 않으면 영원히 멸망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만 합니다. 패역한 길에서 돌아서야만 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렸지만 여기에 복음이 있고 희망이 있는 것은 하나님은 사람들을 잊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렸고 하나님을 버렸고 하나님을 떠났지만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떠난 적이 없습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이 탕자의 비유를 보세요. 탕자가 떠났고 아버지를 떠났는데 아버지는 그 아들을 떠난 적이 결코 없습니다. 탕자가 기진맥진해서 돌아왔을 때 아버지에게 나는 아들이라 칭할 수 없습니다. 종 품꾼의 하나로 쳐주십시오. 그러니까 아버지가 달려와서 어근 예, 어, 입, 입을 맞추면서 포옹을 하고 그리고 이 쓰다듬어 주면서 껴안으면서 어, 내 아들아 잘 왔다. 품꾼이 웬 말이냐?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인간이 버렸어도 하나님은 인간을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다시 우리의 모습을 회개하면서 발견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오라는 그 말씀과 메시지 선포를 통해서 은혜 앞에 복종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대한민국 땅을 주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패역하고 완악하고 범죄자들이 준동하는 이 땅은 하나님의 심판의 시기가 돌아가고 있는 그런 시간임을 기억하면서 성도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무릎 꿇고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 이 땅을 치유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